이 손으로 양쪽으로 좀 잡아줘야. 아, 냄새 독하네. 스프링이 있어서 툭 튀어나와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도 알아둬야지. 헷갈리니까요. 네. 어? 아유, 요즘 날씨가 추워서 뭐 그냥 실내 순찰만 돌고 그렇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도 그대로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대로 해주고. 아, 작동됩니다. 아유, 물이 안 멈추네. 특이하네. 지금 물이 안 멈추고 있습니다. 이제 멈췄네.
꽉 안 잠궈도 돼요. 이 정도 잠그고 지금 아휴, 힘드네. 반대쪽. 소변기 건전지만 갈면 돼요. 대부분 이 센서는 고장나는 경우 정말 정말 극히 듭니다. 꽉 안 잠궈도 돼요. 여기 이 스프링 때문에, 건전지 스프링 때문에. 다시. 아이고, 뚜껑만 덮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변기 건전지 교체해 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